어, 어?
어, 왜 나갔어?
아, 아, 시간
시간 딱
시간 좋아.
제한, 시간 제한. <laughs> 다시, 다시.
간다. 들어. 완벽한 패다.
<gasps>
존나 완벽한 팬데?
야, 야추.
완벽한 패다.
형님, 형님, 지랄하지 마세요.
말이 안 된다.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이, 이를 버리자고.
아, 또 일, 이, 삼, 사, 오네?
그럼 소스 먹어.
응, 그럼.
승월에서 찍어야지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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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믿으면
You have a joker. Chance to move 어쩌고저쩌고 뜨지 않았어?
야추 점수를 봐봐.
어?
야추 두 번 뜨면 백오십이야?
왜 백오십 점인데?
혹시 없니?
와.
근데 저기 진짜 그냥 벽이네 그냥.
유대 씨발? 유대! 병신. 제발. 그런 거. 이젠 정말 야추뿐이야.
이게 몇 점 나오냐?
한 넘지.
몰라.
삼백 점은 안 나오겠다.
선수. <laughs>
삼백팔십사.
그냥 먹는니까?
한 판 더?
한 판 더. 이건 게임이 아니.
방금 판 말이 안 되는 판이었어.
진짜. 후 이지랄하는 게 개 때리고 싶네. 어? 이젠 진짜 야추뿐이야.
없어요. 아니, 없어요, 그냥.
제발. 씨발. 아니 씨발려나. 진짜 없냐? 걔 지랄하지 마세요.
야, 양악하는 거 아닙니까? 저랑 할 땐 쫄리게 해놓고.
나 오늘, 오늘 야수 이렇게 레전드냐?
진짜 씨발. 어지럽네 씨발.
민우자 다음 턴 삼 잡으면 야추각 나오. 어라, 삼이 안 떴네?
괜찮아.
아니 씨발 나 안해. 꺼져. 씨발 안해.